자, 안 해볼 수가 없죠. 영감의 놀이터 1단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출발. 4인 던전인데 초월 던전이라 빡세죠? 이거 몇 렙 거였냐? S레벨 2. 소수점 하나 올리기도 힘든데 2레벨 이상은 여기 올 수 있다. 자, 영감의 놀이터로 들어왔습니다. 한번 때려보자. 어? 잡을만해! 1단계는 역시 다 깰 수 있게 만들었네. 다행이구만. 잡을만하네요. 1단계로 해보니까. 그러면은 아씨, 저 위로 가야 되네. 근데 맵이 넓다. 내가 아까 그 다 데려왔나? 얘네들 다 데려와야지. 난이도는 쉽네요, 느낌이. 일단은 몹 잡는 거는 쉬움. 1단계는 다 깰 수 있게 이렇게 해줬다. 근데 여기 몬스터들을 잘 보면은 그냥 딱 장난감들이야, 다. 장난감들이랑 딱 애들이 놀이터 딱 갔을 때 그 딱 그 목마 같은 거 타는 거 딱 미끄럼틀 내려오는 그런 기구들이랑. 근데 여기서는 놀이터가 영감의 놀이터기 때문에 이제 나이 들으신 이제 어르신들도 여기 놀이터를 즐길 수 있다. 이게 뭔 소린지는 모르겠지만, 아무튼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다. 그 영감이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사실.
무슨 말 하는 거예요? 아예 나이 얘기한 거예요, 나이. 이거 바로 넘어가자. 그 영감 있잖아, 그 표준어. 그 어르신 분들끼리 이제 대화할 때, 아, 이봐 영감! 그 여기 놀이터 하나 만들어졌는데 여기 좀 들어와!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잖아요. 그 영감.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이제 에이 옆편네! 막 이러면서 얘기하자. 여기는 애들이 노는 놀이터가 아니라 이제 어른들이 노는 놀이터였다. 저번에 버스 받을 때는 몰랐는데 할만한 곳이긴 했네. 명중의 스펙만 잘 비추어지면은, 받쳐지면은 딱딱이겠다. 명중이나 스펙만. 근데 난 여기서 디테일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한 건데, 잘 보면은 약간 허공의 느낌도 살짝 나거든요. 저 뒷배경에 막 저 부서진 고드름들이, 이 얼음 파편 같은 것들이 공중에 막 날라댕겨가지고 난 이거 허공의 짝퉁인 것 같기도 하고, 여기 위에 여기에 이 구름 사다리 같은 거, 구름 사다리 같은 거 이거 탈 수 있으면 좋겠다. 여기 딱 잡기 기능 딱 여기 이런 데 나오면은 퀄리티 딱인데. 디테일 점수. 여기서는 점프력 올라가는 발판이 있으니까 떨어져도 부담이 안 된다. 근데 이게 좋은 거거든. 한번 떨어지면은 빨리 못 올라가는 건 너무 답답해.
다음 던전은 한 5렙짜리 만들려나? 그 초월 1렙 이런 거를 만든 게 아니라 5렙, 2렙부터를 만들었으니까. 다음 신규 던전은 5렙이겠지? 유추. 근데 여기 빌드 연구하기 나쁘지 않은 지형인 것 같기도 하고. 안 잡은 거 왜 이렇게 많아? 아, 떨어지지 마. 아, 떨어지지 말라고. 여기 발판 없단 말이야. 이 시소도 탈 수 있게 좀. 아이, 왜 만들었어, 이거. 생긴 건 귀엽네, 이거. 아이, 왜 만들었냐고. 못하잖아! 왜 만들었어! 아쉽네요. 시소 저것도 약간 발판 같은 느낌으로 딱 해줬으면 어땠을까? 근데 뭐 힘들지. 만든 입장에선. 이해는 할게.
이것도 타지는 건가? 안 타지네. 아니 저거 손잡인데 딱 봐도 이거 공중에 매달리는 거 못함? 이거 손잡인데 딱 봐도 살짝 아쉽구만. 여기에 페가수스랑 뭐 그 기사 옷 입은 말 장난감 그거는 모르겠다. 이 꼬마 자동차 봉봉. 근데 실제로 놀이터 갔는데 놀이터에 진짜 몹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반겨주면은 이제 무섭겠다. 이 사람만한 게 갑자기 저렇게 막 달려들어. 이 현실 버전 반영하면은 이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 이게. 몹이 사람만 하고 이게 어떻게 반응할 건데. 포탈 열렸나? 오케이. 어? 벌써 보스? 저기 타이어 성이 보스? 타이어 골렘.
근데 이 게임, 아니 여기 보스방 브금도 들어보면은 약간 그 느낌 있잖아. 그 라테일 그 특유의 느낌. 게임 브금에다가 약간 그 기존에 있었던 게임 브금 약간 살짝씩 들리는 느낌도 드는 것 같고. 뭔가가 똑같은 거는 아닌데 브금을 다 다른 거 쓰는 건데도 가끔 재탕하는 느낌도 나. 그 브금의 딱 그 울림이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또 그건 아니야. 오케이. 타이어맨 컷. 저 왜 안 주어짐? 컷. 영감의 깃발. 자, 영감의 놀이터 클리어했습니다. 상당히 귀여운